자, 가자. 로그 함수의 활용 and 방정식. 예. 아, 뭐 모르는 거야?
아니.
월요일 질문하고. 자, 할게. 자, 이건 이제 뭐 하면 돼, 얘들아? 어? 안 했냐? 밑 같게 만들고 진수 같게 만들고. 맞아, 맞아. 그럼 되지 뭐. 그래, 안 그래?
예, 예.
그치? 예. 없어요. 치환하면 되고. 예. 이거 안 했냐? 한 거 안 했냐? 안 했냐? 안 했냐? 안 했죠? 어. 가볼게요. 여기 바로 할게요. 그럼 뭐 개념이 없어가지고 그냥, 예.
야, 펠표.
그냥 쉬워서 여러분들 이거 그냥 편안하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필수예제 바로 갈게요. 필수예제 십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백십삼 쪽. 필수예제 십사 번 일 번.
백십삼 쪽이요?
예. 그, 그 개념 그냥 너무 쉬워서 설명 없이 갈게요. 뭐만 이제 따져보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진수 조건하고 밑조건만 따져주시면 됩니다. 진수 조건, 밑조건. 알겠지? 밑조건은 영보다 크고 일은 아니고 진수 조건은 영보다 크다. 이것만 계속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밑이 이거 일단 여기서 일단 기본적으로 영보다 크고 엑스 마이너스 영보다 크고 습관적으로 이제 이런 한 거 넘어가셔야 돼. 이제는. 그러니까 방정식하고 부등식에서는 이게 실질적으로 답에 영향을 주지 않다 하더라도 계속 checking하세요. 알겠지? 습관 되어야 돼. 결론적으로 x는 일보다 큰 상황이 되어야 된다. 자, 이게 밑이 똑같기 때문에 합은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됐지? 됐죠? 어, 그럼 이 친구는 로그 이의 육이 되고요. 밑이 똑같기 때문에 요놈하고 요놈이 같잖아. 그치? 그래서 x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육이다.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이 돼서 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돼요. 됐지? 그런데 범위가 뭐라고? 일보다 크다 했잖아. 진수 조건에 의해서. 답은 삼이야. 어렵지 않죠? 어, 편안하게 푸시면 돼요. 자, 이 번. 로그 이의 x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로그 이분의 일의 x고 로그 이의 오랍니다. 자, 진수 조건 x 플러스 사는 영보다 크다. 그 다음에 진수 조건 x는 영보다 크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영보다 크니까 이놈 일단 하나 잡아두시고. 됐죠? 어. 자, 이 친구는 이분의 일이 뭘로 바뀌어? 이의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를 튀어나가면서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네. 별거 없지? 그래서 이거 또 어, 로그 이에 x 플러스 사랑 x가 곱해지고 는 로그 이의 오가 되겠네. 마찬가지로 요놈하고 요놈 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아, 한 번 더 할까? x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어서 x 플러스 오와 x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일 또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영보다 큰 다음에 그러니까 일만 답이 되겠지. 됐냐? 편안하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다. 자, 삼 번 마저 해볼게요. 삼 번. 삼 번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이고 로그 사의 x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이건 두 가지로 풀 수 있는데 이 사를 끄집어내든가 아니면 여기다가 사를 맞추든가 다 가능해요.
제곱.
알겠죠? 자, 일단 범위 좀 잡으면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삼보다 커야 되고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일보다 커야 되니까 교집합 x는 일단 삼보다 큰 거인 것만 답을 정하면 돼요. 자, 가볼게요. 얘를 똑같이 제곱을 쳐도 되고 그럼 얘가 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끄집어내갖고 그럼 얘가 나가면 뭘로 나가냐? 이분의 일로 나갈 거 아니야. 그치?
아, 네.
그래 안 그래? 얘를 올려서 루트로 해가 제곱 쳐도 되고 아니면 여기 이를 곱해갖고 다시 올라가서 결국 이렇게 되거든요. 뭔 얘기인지 알겠냐? 네. 그래서 결국에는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같아집니다. 됐냐? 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게 제일 낫죠? 제곱 제곱 해가지고 뭘 만들고 사로 만들어서 요 놈하고 요 놈이 같다. 되냐? 풀이 방법은 똑같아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풀어서 삼보다 큰 것만 답을 주면 되겠지. 그래서 쉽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계산 대충 하시면 돼. 알았어? 어. 다 편하게 푸시면 될 것 같고 넘겨봐. 자, 십오 번 갈게요. 자, 로그 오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오의 x의 세제곱 플러스 이는 영. 자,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이게 그 내려가는데 그 정의역이 좀 다르다고 했지? 어, 이거는 이제 또 똑같아. 왜냐면 세제곱이기 때문에 x의 세제곱이 영보다 커야 돼서 x도 영보다 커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저번에 이런 얘기 한 적 있잖아. 로그 어 뭐 이의 x의 제곱하고 이 로그 이의 x랑 같지 않다 했죠. 그지? 뭐 때문에 안 같다고 했냐면 이 친구는 결국에 내려가는 건 맞아. 그지? 근데 정의역 자체가 얘는 뭐야? 영보다 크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예요. 근데 이거는 x의 제곱이 영보다 크니까 x는 영만 아니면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도 돼. 그러니까 이일 때 얘가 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일 때 이인데 얘도 마이너스 이일 때도 똑같이 이가 돼요. 그래서 이건 어떤 그래프냐면 이게 두 개가 있는 그래프예요. 이게. 정의역 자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어때요? x의 세제곱이라서 x의 세제곱이 영보다 크다는 건 x도 영보다 커야 돼요. 이해됐냐? 마이너스가 아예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편안하게 내리셔도 됩니다. 그래서 정의역이 영보다 크다 잡아주시고. 어, 공부를 해보면 무슨, 그러니까 지금은 좀 무슨 말인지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 쉬워. 오케이? 가자. 그러면은 이거 치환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로그 오의 x를 치환하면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은 영이 돼요. 자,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일은 영이에요. 그래서 t는 일 또는 t는 이. t가 뭔데? 로그 오엑스잖아요. 어.
그러니까 x는 오의 일 제곱 오가 될 거고, 또는 x는 오의 제곱 이십오다라는 거죠. 이거는 뭐 제약이 없기 때문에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죠. 둘 다 답이다. 됐어? 어렵지 않죠. 네. 지수는 여러분들 그 치환했을 때 영보다 큰 거 때문에 좀, 좀 더 생각해야 되는데, 로그는 오히려 그냥 해도 돼. 쉬워요. 자, 여기 밑에 확인 체크 문제 많잖아요. 여러분들. 여섯 문제나 있잖아. 그지? 왜 여섯 문제나 있겠어? 계산만 하면 된다고. 근데 아마도 좀 헷갈릴 수도 있어. 자, 한번 해볼게. 자, 로그 이 번 삼의 x는 로그 x의 구. 어, 조금 이상하네, 이거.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예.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보면 오엑스, 오엑스인데 삼 엑스, 엑스 구잖아. 그지? 뭔가 일단 이 친구를 뭘로 바꿔봐. x의 삼의 제곱이 나갈 거야. 맞냐? 그럼 얘를 만약에 t라고 하면은 얘는 몇 분의 일이요? t분의 이가 되겠지. 왜냐면 우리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x의 삼은 반대로 로그 삼의 x분의 일 할 수 있잖아. 맞죠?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네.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봐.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는 영. 그래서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영이니까 t는 마이너스 이 또는 t는 일이거든요. 그럼 t가 뭔데? 로그 삼의 x가 마이너스 이 가능합니다. 로그 삼의 x가 일이다. 그래서 x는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구분의 일이 되고, 또는 x는 삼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지. 오케이? 네. 편안하게 보시면 돼요. 저기 보시면은 저기 오 번 봐봐. 오 번. 이백칠십오 쪽 오 번에 오 번. 영어는 뭐 어떻게 되냐? 어, 곱하기가 사실상 안 되는데, 그 뭐, 그 팔의 x 있잖아. 로그 팔의 x. 얘를 어떻게 바꾸면 돼?
이의 세제곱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 어, 그거 나가서 하면 되고. 그 다음 육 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세제곱 있고 제곱 있지? 뭐 써야겠어? 누가 봐도 조립제법. 예? 눈치가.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한번 풀어보시고, 안 되면 각자 수업 시간에 질문할 수 있도록 해요. 알겠니? 어. 자, 우리 옆으로 넘어갈게. 어. 자, 십육 번 별표 하나 치시고. 십육 번 이거 어떻게 봤는데? 이거 어디서 봤죠? 우리?
예.
십육 번?
십육 번이요?
함수할 때 뵀죠? 함수할 때 지수에 지금 x가 있잖아. 로그가 있잖아. 몇 쪽이야? 봐봐.
어?
몇 번이냐면 백칠 쪽. 아니, 백팔 쪽. 예, 백팔 쪽 십삼 번. 필수의 십삼 번. 백팔 쪽에 필수의 십삼 번 있지? 그지? 맞아, 맞아. 이거 중요하다고 했잖아. 로그 y 치환해가지고 하는 거 기억나지? 어. 너 모르냐?
아니.
알죠? 예, 그거야. 또 똑같은 형태입니다. 이건 외우셔야 돼. 필수인 십육 번 별표 하나 치시고, 예, 이건 뭐 중요해서 외우는 것보다는 특별해서, 특이해서 외우는 게 좋습니다. 알겠니? 외우라고. 별표 치고.
네. 오, 네.
외우라고, 외우라고. 별표 치고 외우라고, 이 새끼야.
아, 네, 네.
자, x에 일 번 x에 얼마요?
잠깐. 에, X요.
로 로그
X.
로그 이 엑스. 이렇게 안 보이네. 팔 엑스 제곱. 아니, 스물아홉인 노안이 외운 거야. 진짜 미쳐버리네.
유튜브.
안 보여요. 예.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 유경아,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 라는 거죠. 자,
예.
어허. 자, 봐봐. 자, 이 지수 자리에 이 로그가 있으면 밑이 이 친구인 로그를 양변에 쳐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응애?
예.
여기는 지금 이가 있기 때문에 얼마를 쳐? 로그 이를 똑같이 옆에다가 양변에다가 해주시면 돼요. 되냐? 그럼 이제 얘가 진수가 되고 얘가 지수가 되는 거야. 진수의 지수. 그럼 얘가 튀어나가겠죠.
X.
밑으로. 그래서 어떻게 나가냐면 로그 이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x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요 놈 자체가 진수가 돼서 통째로 나간다고.
아, 네.
통째로. 응애? 응애, 응애, 응애요. 응애. 그 다음 여기는 보면 는 로그 이의 팔 엑스 제곱이니까, 자, 이거는 이렇게 할까? 로그 이의 팔 더하기 로그 이의 x의 제곱인데 다시 나가겠죠. 됐지? 로그 이의 팔 엑스 제곱이니까 로그 이의 팔 더하기 로그 이의 x제곱이고 그 x제곱에서 이가 내려가는 거야. 자, 로그 이의 팔은 삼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로그 이 x가 되고, 얘는 로그 이의 x가 두 마리가 곱해진 거잖아. 제곱이에요. 그래서 t로 치환하면은 얘는 t의 제곱이 될 거고, 넘어오면은 이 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에요. 어렵진 않죠? 됐잖아. 그래서 얼마야? t 마이너스 삼에 t 플러스 일은 영이 돼서 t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삼입니다. t가 뭔데? 로그 이 x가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이고 삼이니까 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어렵지 않지? 어. 그 다음에 이 번. 그러니까 이게 그 함수 했던 사람들은 뭔지 알 거예요. 로그 이 엑스냐?
예. 아, 어디요? 십칠.
오 오에 네.
뭐야? 아, 오요.
어디?
그 다음 뭐야? 곱하기 뭐예요?
오.
x에 로그 오의 이?
네. 는
아, 나 이게 수술해서 안, 안 좋은 거냐? 이거 왜 그러는 거냐?
육 곱하기 이 로그 오 엑스.
너무 안 보여. 니 다 보여 이거?
예, 마이너스 팔이요.
진짜 다 보여?
네.
너도 보여? 걱정 하지 말고. 책 봐봐. 보여?
음, 보여요.
왜 나는 안 보이냐?
왜 이렇게 안
자,
어, 저기
자, 일단 째려보시고. 어. 이것도 막 정신 없죠? 지수에 얘네들이 막 있잖아.
아.
예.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그냥 바꿀 수 있잖아요. 밑변환.
네.
그래, 안 그래?
네.
얘는 로그 이, 이의 로그 오엑스고 얘는 바꾸면 될 거 아니야. 우리 이거 있잖아요. 밑변환 공식에 A, 아, 밑변환 아니고 로그 A, B의 C는 얘네들이 바꿀 수 있잖아. C에 로그에 B에 A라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이걸 바꾸면은 이건 이의 로그 오의 X라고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제곱이. 그러니까 이번에 이의 로그 오엑스를 t로 치환하자고. 됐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은 t의 제곱. 이 친구는 또 있잖아. 육 티 마이너스 팔. 됐냐? 다시 한번 x의 로그 오에 이에서 이 친구를 자리 바꿨다고 태어나. 어? 그럼 이놈 곱하기 이놈이 똑같은 거예요. 맞아? 그냥 여기 또 있잖아. 그러니까 얘를 t라고 하면 t의 제곱은 육 티 이렇게 된다고. 넘어가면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플러스 팔은 영이고 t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사는 영이어서 t는 이 또는 t는 사가 되겠다. t가 뭔데? 이의 로그 오의 x가 되죠. 됐냐? 그놈이 이 또는 이의 로그 오의 x가 사가 됩니다. 자, 우리는 뭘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얘 구할 거잖아. 그지? 맞잖아.
네.
맞잖아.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이제 하는 방법 뭐야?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할래요, 여러분들? 가자. 이거 우리 없애는 거 배웠잖아, 로그 이. 됐어, 안 됐어? 그 가세요. 네, 저리. 로그 이의 일은 얼마요? 이는 일이죠, 일.
일이요.
됐냐? 그럼 여기까지 없애놓고 얘가 지금 일이 된 거야. 그럼 다시 오 쳐. 그럼 x는 얼마냐? 오의 일 제곱이니까 오가 될 거고. 됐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로그 이, 로그 이.
얘는 이겠네요.
얘는 없어지고 로그 이의 사는 얼마요? 이겠죠. 그럼 다시 오, 오. 그럼 x는 얼마요? 이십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이십오, 이십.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지. 됐어? 그래서 우리가 이게 만능이다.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이건 음, 좀 특별하니까 외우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십칠 번 갈게요. 음. 어렵지 않지? 어, 필수에도 십칠 번.
앞에서
십칠 번.
십사 나오네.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로그 삼분의 일의 아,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알파 베타 이의 로그 삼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육은 영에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를 구해라. 네. 자, 지수는요. 지수는 이의 알파 곱하기 이의 베타 곱해서 합이 나와요. 반대로 로그는 더하기에서 곱이 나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어. 자, 일단 얘를 t로 치환할 거니까 t제곱 플라 이티 플라 마이너스 육은 영. 됐죠? 근데 이때 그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며. 이 알파가 뭔데 얘들아? 로그 삼분의 일의 이게 알파라고. 됐냐? 이게 t의 한 근이에요. 왕알파. 그래서 이 친구 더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이인 거고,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곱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가 a분의 c 마이너스 육인 거다. 근데 이게 곱에서 곱을 찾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곱을 찾는 거라고. 왜? 밑이 똑같은 합은 곱할 수 있잖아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이잖아요. 되냐? 우리는 똑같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할 겁니다. 그럼 알파 베타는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요. 그럼 얼마요? 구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알파 베타는 구다 라고 편안하게 구하시면 돼요. 됐냐? 쉽죠?
예.
네. 너무 쉬워서 깜짝 놀랐죠? 자, 넘기시고, 아, 우리 이거 이백칠십육 번 한 번만 더 해주면 잠깐만 이백칠십육 번 살펴보고 갈게요.
이런 아니
그 어제 안 들은 사람들 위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백칠십육 번.
이백칠십육 번?
어제 영상 올렸을 것 같은데
올렸어요?
그냥 나타나면 어떻게 하니?
네. 올린지 몰랐어.
그냥 나타나진 않았잖아, 그지?
끝령이야.
몇, 몇, 몇 번이에요?
앞에 하나 그 최대 최소 문제 하나 올렸다고.
네. 알, 알죠.
자, 이백칠십육 번에 일 번 잠깐 한 번 더 볼게. x에 얼마요? 상용 로그냐? 그냥 로그 x지?
예.
는 x제곱에 천 이거잖아.
x의 로그 x는 x제곱의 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형태를 기억하시라고. 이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단 말이야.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이게 굉장히 특별한 유형이기 때문에 외우면 된다니까? 어떻게 하라고? 이 미친 로그를 치라고. 이게 상용 로그이기 때문에 십인 똑같은 상용 로그를 쳐봐. 로그 로그. 그러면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얘가 밑이 십이고 얘가 진수예요. 진수의 지수라고. 지수는 내려오라고. 그럼 로그 x에 뭐야? 또 로그 x잖아. 그럼 여기 결국에 로그 x에 뭐야? 제곱이 된다 이거야. 됐지? 이거는 뭐야? 그러면 는 로그 얼마? 천 빼기 로그 x의 제곱이거든요. 나누기는 빼기니까. 근데 로그 천은 얼마요? 삼. 얘는 마이너스 이 로그 x라고. 응애? 예. 그 다음에 이제 로그 x를 t로 치환해서 문제 풀면 원래 정상적인 문제가 되겠지? 어. 하시면 된다. 다음 파이지 십팔 번.
십팔 번이요?
필수의 십팔 번. 뭐 어려운 문제 아니고 이건 뭐 중근이 또 나왔네. 중근. 중근은 뭐야? 파밀 t가 뭐다? 영이다 하면 되겠죠? 어. x의 제곱. 뭐 이건 유형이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
이거 약간
x 마이너스 로그. 그 지수함수에서 지수방정식에서 그 근의 개수는 항상 얘기했지만 지금 계속 강조하죠, 선생님이. 이의 x가 t이기 때문에 영보다 큰 것만 계속 근을 살펴줘야 되는 그 짜증이 있는데 그 의도적으로 계속 이걸 영보다 큰 것만 따져보려 노력을 해야 된다고. 그렇지만 이 친구는 그냥 편안하게 된다고. 왜냐면 로그 x 자체가 그냥 범위가 실수 전체 집합이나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그러니까 치환해도 범위를 잡을 필요가 없어. 알겠지? 편안하게 보시면 돼요. 자, 이놈이 뭐라고 했냐면 중근이래요. 파밀티가 영이면 돼요. 아, 고맙지 않게도 짝수 공식이 아니네. 그지? 보통은 짝수를 줘야 되는데 문제가 좀 별로네요. 그래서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플러스 사 로그 a 마이너스 사 에이씨 십이가 영이면 됩니다. 쉽죠? 로그 a를 t로 치환하게 되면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기 때문에 t 플러스 육, t 마이너스 이는 영 이어서 t는 마이너스 육 또는 t는 이가 되고 로그 a가 마이너스 육 또는 로그 a가 이기 때문에 a는 십의 마이너스 육, a는 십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됐죠? 네. 쉬워? 엄청 쉬워? 엄청 쉽다. 뭐 그런 얘기고. 알겠죠? 십구 번.
저리.
알겠다라는 거죠. 내가 되게 많이 우리 아이들한테 많이 쓰는 단어가 있어.
무슨 말이요?
정아인, 알겠냐라는 거죠. 너는 참
예.
네 고향은 어디냐라는 거죠. 항상 내가 뭐 맨날 라는 거를 붙여.
대한, 예, 어, 대항님.
반갑다라는 거죠.
반갑다.
죽고 싶냐라는 거죠.
<laughs>
애들 맨날 따라서 하거든? 근데 내가 요즘에 그 저, 저쪽에서 그 꼬맹이들 좀 가르쳐, 수학을.
네.
다 따라해.
그 시, 심해린 거기요.
<laughs> 어.
그러니까 거기 월명 종합경기장 앞에도 하나 있던데.
그래?
네, 거기 붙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 알았어. 하여튼 그래요. 자, 필수 십구 번. <laughs> t는 마이너스 십오 로그 얼마요? d 마이너스 k, d 제로 마이너스 k, k는 d 제로.
나이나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문제에서 이게 뭔지 다시 살펴보라고 했죠. 이제 봐. 온도가 티 제로인 물체를 온도가 처음 항상 티 제로는 처, 초기, 초기 온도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를 실내에 T분 동안, T분 동안, T분 동안, T분 동안, T분 동안, T분 동안 실내 온도가 K인, 온도가 K가, 온도가 K인, 온도가 K인 실내에 놔뒀을 때 온도를 T라 하자. 어, 뭔지 알죠? 나중 온도라고 생각하면 돼. 나중 온도. 됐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런 온도가 있었는데 온도가 이런 그 거의 물체에다 놔뒀을 때 나중 온도라고 해야 돼. 몇 분 동안. 됐지? 됐어. 좀 설명이 좀 그지같이 했는데 말 주었잖아. 어떤 느낌이냐면 원래 이게 어떤 거예요?
네.
콜라를 콜라가 어?
네.
에?
예.
그래 안 그래?
예. 예? 아니.
이, 이 온도, 이 콜라의 온도를 여기다 넣었는데 원래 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 실내 온도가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면 냉장고는 엄청 빡세고 뭐 난로가 있으면 엄청 덥겠지. 그래서 몇 분 지난 다음에 그때 온도가 이거라고. 나중 온도가.
예.
알겠지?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냐? 아, 거기는 냉장고가 없나?
<laughs> 예?
난로도 없고?
아니,
너무하다 너무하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제 고향은 여기,
너무 길다.
항상 더워?
제 고향,
겨울은 없어?
예?
겨울엔 눈이 안 와?
아니, 제 고향은 여기,
겨울엔 따뜻해? 여름엔 덥고?
아니, 제 고향은 여긴데 도대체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알면서 그래.
예?
네. 자, 가볼게요.
어,
자, 조용히 하라고. 자, 온도가 백이십 도인 물체를, 온도가 백이십 도인 물체를, 처음 온도가 이거란 얘기네. 그럼 마이너스 십오에 로그에 요놈이 백이십 도란 얘기고, 그 다음에 온도가 이십 도인 실내에, 온도가 이십 도인 실내에, 온도가 이십 도인 실내에
어, 선생님.
몇 분 동안? 삼십 분 동안. 몇 분 동안? <laughs> 삼십 분 동안. 그때의 온도 너 뭐요? 이거 구하는 거네. 이해됐죠?
선생님, 그러면은 티 영이 백이십인 거고 T는 모르는 거예요?
그치? 이걸 찾는 거지.
아, 오케이. 예.
그렇죠? <laughs> 설명됐죠?
네네.
지혜 또 아파? 너 왜 자주 아파?
음,
자주 아픈 거요? 자주 졸린 거요?
음,
이렇게
아팠어? 저번에 한 되게 여기 앉았을 때 표정 좋더니 다시 돌아갔네.
지우개인 줄 알았어.
가자. 그럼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십오, 삼십 나눠요. 그럼 얼만데? 마이너스 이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마이너스 이, 일이요. 아, 아.
그냥 로그를 없애기 위해서 그냥 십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됐어 안 됐어? 네. 그럼 여기는 뭐야? 백분의 일이 백이십 빼기 백은 또 얼마요?
백이.
백. T 빼기 이십이요? 백분의 일이 백분의 T 빼기 이십이라며. 그럼 너는 얼마야? 얘가 일이잖아. 이십일이야?
오.
문제가 이상하다라는 거고. 알겠냐? 자, 시간에 한 문제 더 풀 수 있구나. 자, 그럼 이백칠십구 번을 한번 해볼까요? 이백칠십구 번. 특정 물고기.
음.
물고기는 잘 잡겠네. 그죠? 네.
예? 물고기 아직 한 번도
막 작살로 막 잡, 잡고 그래요?
네?
아니 갑자기 원신으로 만드는.
작살이요?
그잖아. 그죠? 네. 저 피부가 여러분 웬간해서 나오지 않, 나오지 않나 저런 강한 친구예요. A는 이백칠십구.
야, 근데 시우 키퍼 개잘. 시우 키퍼 개잘.
뭐 같이 했어?
어, 수요일 했어.
진짜로? 아, 그래?
미쳤어, 진짜.
어,
자, 이런 식, 이 식이 있어. 가보자. 특정 해역에 서식하는 어떤 물고기의 연령 A세와, 그 물고기를 A세라는 말을 붙여야 돼? 그냥 A살이라고 하면 안 돼요? 물고기 나이래요. A가. 물고기 나이. 몰라. 뭐라고? 물고기 나이고, 그 다음에 길이 L, 얘는 길이래. 물고기 길이. 됐냐? 그 사이에는 요런 관계식이 있다. 됐냐? 여기서 지금 여기 K가 있는데 K가 구하는 거요? 뭐 K는 상수다 그랬어. K는 상수라는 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K를 구한 다음에 뭔가 식을 세우거나 아니면 관계 없어. 관계나이. 저번 얘기했죠? 그냥 자연식이 없어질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 알겠죠? 어. 가보자. 이 물고기의 연령이 일 점 칠이래. 연령이 물고기 나이. 아, 연령 불편한데. 나이가 일 점 칠 세래요. 뭔 칠 세? 물고기 세라는 말을 붙여요? 너 몇 살이냐? 그래가지고 물고기한테 너 이십 세예요? 이렇게요? 십 세야. 아, 이십 세. 일 점 칠. 자, 일 점 칠.
야, 뭐래?
일, 일 점 칠.
그 다음에 어때요? 연령 길이가 십이래. 여기 길이가 십. 그러면 이 식이 마이너스 이 로그 K 아직 모르겠고 일 마이너스 삼십분의 길이가 얼마라고? 십.
근데 타임아웃 이거.
그럴 때 삼 점 칠 세일 때 길이를 구해봐. 삼 점 칠 세일 때 연놈의 길이를 구해봐 라는 거죠. 됐냐?
예.
그러면 이건 뭘 써야 되냐면 로그 K를 써야 되는 문제인가 봐. 그쵸?
예.
이걸 통해서 K를 구할 수가 있거든. 로그 K를.
음.
그러니까 굳이 K를 구할 필요 없고 그냥 로그 K를 구하면 되잖아요. 응예? 어차피 이게 거식이니까. 거식이 안 되는구나. 모르겠다. 그냥 그래요. 자, 그럼 이게 얼마예요?
어, 아니 근데 마이너스 영 점 삼.
어? 어디 가요?
그 끝에.
식이 아, 마이너스 영 점 삼 있구나. 여기 마이너스 영 점 오, 고마워. 마이너스 영 점 삼. 그렇지. 이게 좋죠.
왜 이렇게 화났어?
얘가 넘어가면 뭐가 돼? 이가 돼.
이가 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잘, 잘했어.
김치.
이렇게 지금 얘기하라고 다 푼 다음에 안 나오면 이 지랄 찾게 하지 말고 이, 이런 걸 배우라고 얘들아.
죄송합니다.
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그래요. 어, 좋아요. 어, 좋아. 이런 거 좋아해요. 다 구했는데 답이 안 나와서 막 찾고 있어. 그럼 아니 이 새끼는 또 해답 보면서 틀렸다 선생님 이 지랄 맨날 하고 그 개새끼야. <laughs> 진짜 화가 나요 안 나요?
어, 아, 네네.
어휴, 그
나실 것 같아요.
자, 이게 약분하면은 또 얼마가 돼?
라이벌이 항상.
일이요.
마이너스 일이죠.
아, 마이너스 일이요.
네, 됐죠? 그럼 여기는 얼마인데 또? 일 빼기 삼십분의 일이잖아. 그럼 일분의 삼분의 일이잖아. 그럼 얼마냐? 삼분의 이죠. 빠르냐 이 계산이?
아, 네, 맞아요.
일 빼기 삼분의 일이면 삼분의 이잖아요.
예,
삼분의 일 또 날려버리면, 아, 날리면 안 되냐? 이렇게 할까? 아, 요거. 됐어요?
예. 그러면 로그 K가
자, 아니 그냥 K 날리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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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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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그럼 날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삼분의 이가 얼마요? K분의 일이잖아. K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K는 얼마야? 이분의 삼이죠. 됐습니까?
예.
네. 그럼 여기가 이제 뭐예요? K가 이분의 삼이라고 합시다 라는 거지. 됐냐? 가자! 영 점 삼 넘어가시면 내가 좀 이런 걸 무서워해요. 네.
어떤 거요?
이런 거 막 분필 떨어지는 거, 부러지는 거. 가슴이 너무 아파.
왜요?
모르겠어요. 이런 거 좀, 아, 떨어질 때마다 막 놀래잖아, 내가. 그죠? 여린 감성이 있는 것 같아. 나도 모르는. 자, <laughs> 자, 마이너스 이. 소녀 감성 있어요. 자, 마이너스 이. 됐죠? 네. 이거 구할 거잖아. 얼마 칠 거예요? 이분의 삼. 오, 이거 불편한 이분의 삼이 나오고 지랄이야. 됐죠? 날리고. 그럼 이분의 삼의 마이너스 이는 뭐냐? 자, 일단 이분의 삼의 제곱은 뭐예요? 사분의 구인데 뒤집어까지?
사분의 구, 구분의 삼.
그러니까 얼마야? 구분의 사겠죠. 일 빼기 삼십분의 일이래요. 일 넘길까요? 네가 데려갈까요?